재아티비. 안녕 꼬맹이들, 재아티비의 재아. 오늘 꼬맹이가 보내주신 일기는요, 걱정되는 날 귀한 약속으로 하우 재아. 11월 28일 일요일, 날씨 맑음. 오늘은 걱정이 가득했다. 왜냐하면 도서관에서 책을 빌렸는데 일주일이나 읽었다. 그래서 너무 걱정이다. 난 일기를 쓸 때도 쓸데없이 걱정을 하는 것 같다. 나도 이 걱정을 하기 싫지만 걱정이 많다. 학교에 지각하면 어떻게 했지? 준비물을 놓고 가면 어떻게 했지? 그리고 나의 제일 큰 걱정은 내가 빌린 책이 일주일이나 연체됐다. 또. 그래서 꾸중을 듣지는 않을지 내일이 참 고민이다. 역시 내일은 고민과 걱정으로 가득하다. 오늘은 밤에 실컷 울고 자고 싶다. 언제나 똑같이 우리 엄마는 괜찮아 라고 한다. 하지만 부모들은 초딩, 중딩, 고딩, 대딩의 마음을 모른다. 제발 어른들이 초딩, 중딩, 고딩, 대딩의 마음을 알아줬으면 좋겠다. 오늘의 일기 끝! 꼬맹이들, 일기 잘 들어봤나요? 제 아도 걱정을 할 때가 정말 많지만 이 걱정이 가장 문제네요. 좋아요. 이 일기 보내주신 꼬맹이 정말 좋아요. 여기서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 잊지 말고 앞으로 노노노 댓글 많이 다는 거 알지? 그럼 재아는 다음에 더 재미있고 레알로 완전 재밌는 얘기로 한번 더 다시 돌아올게요. 안녕!